여러분 지난주 말씀, 지지난주 말씀 다 기억 안 나시죠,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네, 기억 안 나는 게 정상이고요. 네, 그런 여러분들 상황과 형편을 제가 이미 알고 있는 터라 지난주와 지지난주 말씀을 잠깐 복습하고 오늘 말씀을 함께 살펴보길 원하는데요. 자, 우리 지난주 말씀, 지지난주 말씀이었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신 그 한 가지 무엇이었죠? 할례를 행하라. 할례를 왜 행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 정체성, 하나님께서 주신 그 언약을 기억하기 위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정복 전쟁을 앞두고 모든 남자들은 할례를 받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할례를 바친 이스라엘 백성들은 비로소 유월절을 지킬 수 있었는데요. 죽음의 재앙에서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의 기쁨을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할례를 명하셨던 것입니다. 자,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례를 마치고 회복하고 있는 그 가운데 여호수아가 누구를 만나게 됩니까? 여호와의 군대 대장. 지난주 말씀이었어요. 자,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여호수아에게 명령한 것이 무엇입니까? 네 발의 신을 벗어라. 전쟁에 대한 부담감, 내가 짊어지고 있는 모든 고민과 책임감의 무게를 내려놓아라. 너 여호수아가 아니라 나 여호와가 그 모든 책임감과 부담감을, 모든 책임을 내가 짊어질 것이다. 동일하게 우리의 삶 가운데 놓여있는 삶의 무게와 책임감, 우리 몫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감당하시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바라고 소망하는 것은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여서 진정한 마음의 평안과 안식을 오늘 이 아침 누릴 수 있기를 마음 다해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지금 여리고의 상황을 어떠하다고 소개하고 있습니까? 여리고의 성문이 굳게 닫혀 있습니다. 그리고 여리고를 출입하는 자들이 없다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지금 여리고 성 안에 있는 가나안 사람들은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 성을 앞에 두고 할례를 행하였고 전쟁을 감당할 수 없는 그 상황 가운데 놓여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가나안 사람들은 여전히 이스라엘을, 아니 이스라엘과 함께하고 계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통하여서 한 가지 약속의 말씀을 주시는데요. 우리 여호수아 6장 2절 말씀, 여호수아 6장 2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아멘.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다.
하나님께서 여리고와의 전쟁을 앞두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승리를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보다 더 확실한 승리의 약속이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직접 승리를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기란 참 어렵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약속은 눈에 보이지 않거든요. 아직 내 손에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각서라도 써주시면 참 좋겠는데, 지난주 중에 저희 아내에게 그 문자 한 통을 받았는데 사진이 이게 첨부되어 왔었어요. 보니까 제가 신혼 때 썼던 각서를 이렇게 저한테, 아, 내가 이런 각서를 썼었구나. 네, 그 당장 불태워봤으면 좋겠는데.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기에는요, 눈앞에 보인 여리고성이 너무나도 크고 거대하게 보입니다. 여리고는 가나안의 관문 도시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면 반드시 여리고성을 지나야 합니다. 그런데 그 여리고성의 둘레가 자그마치 5km가 된다고 해요. 그리고 성벽은 이중으로 된 철옹성입니다. 도시국가였던 가나안은 여리고에 대한 신뢰가 있었습니다. 그 누구도 여리고성을 함락시킬 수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 그렇습니까? 여리고성은 암벽 위에 세워진 이중벽으로 만들어진 철옹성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보면 여리고성은 특별한 상징성을 갖고 있는데요. 그것은 여리고성이 아무리 하나님이라고 해도 바꿀 수 없는 현실이 있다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요. 여리고성은 아무리 하나님이라고 해도 바꿀 수 없는 현실이 우리 앞에 늘 놓여져 있다고 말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이 성벽을 넘지 못하면 가나안을 이스라엘에게 주실 것이라는 그 하나님의 언약은 이루어질 수 없는 것인데, 이 성벽을 넘는다는 것은 불가능해 보이기 때문이지요. 아무리 하나님께서 승리를 약속해 주셔도 넘을 수 없는 산처럼 여겨졌습니다. 애굽에서 노예를 생활하고 출애굽하였던 출애굽 1세대는 애굽에서 무엇을 보았습니까? 피라미드라는 그 대형 건축물을 보았습니다. 제 아무리 거대한 여리고성도 피라미드와는 비길 수 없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 다 광야에서 죽고 말았어요.
지금 여리고성을 바라보고 있는 자들은요, 모두가 다 광야에서 태어나 건물이라는 것 자체를 본 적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이러한 사람들이 여리고성을 바라보게 되었을 때 얼마나 거대함과 웅장함을 느꼈겠습니까? 그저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서 40년의 광야 그리고 요단강을 건너 여기까지 왔는데 눈앞에 놓여있는 거대한 여리고성을 보게 된 이들은 망연자실했을 것입니다. 인간의 눈으로 보게 되면 여리고는 또 한 번 좌절할 수밖에 없는, 건널 수 없는 장애물이에요. 여러분, 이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시선으로 상황과 환경을 바라보는 이 믿음 아니겠습니까? 문제는 이와 같은 믿음의 눈으로 문제와 상황을 바라보는 실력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부족하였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여리고성을 함락할 수 있는 한 가지 특별한 방법을 알려주시는데요. 우리 본문 말씀 여호수아 6장 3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 여호수아 6장 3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하심에 아멘. 아멘. 하나님은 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여리고성 주위를 돌게 하신 것일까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필요한 것은요, 어떻게 하면 여리고성을 함락시킬 수 있을까? 이 전술과 전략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전쟁을 위한 전략과 전술이 아닌 이 말도 안 되는 명령을 여호수아를 통해 주셨습니다. 7명의 제사장들이 7개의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 서게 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며칠 동안이요? 7일 동안 성을 돌게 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일곱째 되는 날에는 여리고성을 7번 돌라고 말씀하셨어요. 자주 등장하는 숫자가 있죠. 무엇입니까? 7이라는 숫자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에게 이 7이라는 숫자는 특별한 의미가 있는 숫자인데요. 그 의미는 완전하고 완벽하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7이라는 수는 완전한 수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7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 사역을 완성하셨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7이라는 숫자를 완전한 수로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여리고를 7번 도는 이 행동은 여리고성을 정복하기 위한 가장 완벽한 방법이며 창조의 하나님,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 속에 여리고 또한 포함되어 있음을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리고에 있는 사람들은 이 거대한 여리고 성 안에 머물러 있으면 하나님도 우리를 어떻게 할 수 없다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여리고성은 그 누구도 극복할 수 없는 압도적인 힘과 능력을 상징했습니다. 그러나 그 무엇도 창조의 하나님의 능력을 막을 수는 없는 것이지요. 여리고 성벽 또한 하나님의 창조의 세계 속에 있는 일부일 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순종과 신앙의 고백을 하는 자들에게 세상의 성벽은요, 더 이상 넘지 못하는 벽이 아닙니다. 이와 같은 진리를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깨닫게 해 주시기 위해 하나님의 백성은 세상의 기준과 가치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 그 약속에 대한 신뢰와 말씀에 대한 온전한 순종임을 깨닫게 해 주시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여리고성 주변을 돌게 하신 것입니다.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정하신 완전하신 방법으로, 완벽한 방법으로 여리고성을 정복하게 하신 거예요. 일전에 누군가 이 본문의 말씀, 여호수아 6장 이 여리고성에 대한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고 큰 은혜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대로 본인도 승리하겠노라 다짐하면서 자신이 평소에 마음에 두었던 그 자매의 집을 계속 주변을 돌았다고 해요. 언제까지요? 그 자매가 나의 마음을 받아줄 때까지. 그 자매의 마음이 무너지게 달라면서 그 집을 하루에 6바퀴씩, 하루에 6바퀴씩 계속 돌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여 나왔어요. 우리 이런 것을 믿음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스토킹 범죄예요, 여러분. 감옥에 갑니다. 그 자매는 무슨 죄가 있습니까? 이 자매도 자신이 만나고 싶은 형제 만나야 되는 건 아닙니까? 만약 여리고성을 주변을 돌았다는 그 이유만으로 여리고성이 무너질 것이라면 저는 오늘부터 다른 것 아무것도 안 하고 금호동만 돌 거예요. <laughs> 아멘. 사실 여리고성 주변을 도는 것은요, 그 어떤 의미도 담겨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이 언약의 말씀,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다. 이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는 사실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2절과 6절 그리고 10절에서 계속하여 반복된 단어가 있는데요. 무엇입니까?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그들에게 이르되, 명령하여 이르되. 여호수아는 자신의 생각과 주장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전하였고 이스라엘 백성들 또한 그 말씀 그대로 순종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순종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 왜 순종하기 어려운 것입니까? 이게 뭐 하는 거지? 이런다고 성을 정복할 수 있다고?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을 이 세상의 가치와 기준으로 보게 되면 전혀 상식적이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가끔씩, 아니 종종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할 때가 있습니다. 7일 동안 여리고성 주위를 돌아야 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과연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누군가는 이해할 수 없는 이 하나님의 명령에 대하여 불평과 원망 그리고 실망을 했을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마음은 분명히 입술을 통해 고백되어집니다. 그리고 그 부정의 말은 전염병처럼 공동체에 급속하게 퍼지게 됩니다. 매일매일 성벽을 돌면서 성벽에 금이 가는 모습이 그 조짐이 조금이라도 보이거나 아니면 한 바퀴 성벽을 돌고 왔을 때에 성에 있었던 그 돌들이 떨어져 있거나 흙이 떨어진 모습을 보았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해야 했던 이 명령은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합리적인 행위로 여겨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첫날 여리고성을 돌고 그 다음날 또 그 다음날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6일 동안 여리고성을 주변을 돌았고 마지막 일곱째 되는 날, 마지막 7번 여리고성을 그 도는 상황 가운데서도 여리고성은 도저히 무너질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실망과 좌절감은 주기에 충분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또 하나의 명령이 있었는데요. 그것은 여호수아 6장 10절 말씀입니다. 이 시간 우리 여호수아 6장 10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외칠지니라 하고. 무엇입니까? 어떤 명령입니까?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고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마라.
침묵하라라는 거예요. 언제까지요? 하나님께서 정한 그때까지. 그 누구도 한마디의 말도 해서는 안 되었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일을 경험하게 될 때, 상처가 되거나 속상한 일을 만나게 될 때 자신도 모르게 쉽게 저지르는 죄의 통로가 어디인지 아십니까? 바로 입술이에요. 우리의 말입니다. 우리 입술은 스스로 제어하기 어려운 신체의 부분입니다. 다른 누군가에게 상처가 되는 말, 혹은 죽음으로 몰고 가는 그 말이 입술을 통해 나오기 때문입니다. 변명이 과하여서 옹졸해지고 자신을 괴롭히는 사람을 원망하는 말이 지나쳐서 그들보다 더 큰 악을 행하게 하는 그 도구가 바로 입술이에요. 불평과 원망의 말은요, 여리고성이 아니라 이스라엘 공동체를 무너지게 할 것입니다. 여러분 아시는 단어 중에 시너지 효과라는 것이 있어요. 일전에 제가 설교 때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말 한 마리가 끄는 힘을 우리는 1마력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기억하시죠? 자, 그렇다면 말 한 마리, 그 1마력에 끄는 힘이 얼마인지 계산해 보니까 약 한 2톤 정도의 무게를 말 한 마리가 끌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제가 문제를 드릴게요. 말 두 마리, 그러니까 말 한 필이죠. 다시 말해 2마력에 끄는 힘은 과연 몇 킬로의 무게를, 몇 톤의 무게를 끌 수 있을까요? 아, 장로님 말씀을 들으셨는데도 기억을 못하시고. 일반적인 계산으로 따지면요, 4톤이 정상이죠, 그렇죠? 2 곱하기 2는 4니까요. 그런데 말 두 마리가 끄는 힘은요, 무려 24톤의 무게를 끌 수 있다고 합니다. 말 두 마리가 따로가 아니라 함께 동시에 끌었을 때 24톤의 무게를 끌 수 있다고 해요. 이와 같이 함께 하였을 때 그 힘이 배가 되는 현상을 시너지 효과라고 이야기합니다. 문제는 이와 같은 이 시너지 효과가 부정적인 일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누군가의 불평과 원망의 말이 또 다른 누군가의 불평과 원망의 말과 함께 만나게 되었을 때 그 불평과 원망의 말은요, 그 힘이 2배가 아니라 12배가 넘는 부정적인 힘을 만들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광야의 생활을 하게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불평과 원망 때문이에요. 11일이면 정확하게 쉬지 않고 11일 길을 걸어가면 충분히 그 광야를 마칠 수 있는 그 거리였는데 그 시간을 불평과 원망으로 인하여서 40년이라는 이 말도 안 되는 시간으로, 엄청난 시간으로 늘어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공동체를 향해 명령하신 것은 침묵이었습니다. 침묵하라. 여리고 전쟁을 앞두고 여리고성을 주변을 돌아야 하는 이 말도 안 되는 명령이 주어졌지만 그 누구도 이와 같은 명령에 대해서 자신의 속마음과 생각을 이야기해서는 안 되었습니다. 설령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그 순간만큼은 우리의 입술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요? 불평과 원망은 나 자신뿐만 아니라 내가 속한 가정과 주의 몸된 공동체를 파멸로 몰고 가는 지름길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내 입술 가운데 파수꾼을 세워 주시옵소서. 위로와 격려 그리고 축복의 말로 가정과 교회를 세우는 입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입술이 가정과 교회를 살리는 축복의 도구가 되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 성벽을 돌고 와서 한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 여호수아 6장 11절 말씀, 여호수아 6장 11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의 궤가 그 성을 한번 돌게 하고 그들이 진영으로 들어와서 진영에서 자니라. 아멘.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단어 표현이에요. 자니라. 지금 자고 싶어요, 여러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잠을 잤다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잠이 올 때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전쟁을 앞두고 있어요. 바로 코앞에 여리고 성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리고 성벽 5km를 돌고 오는 일은 그렇게 힘들고 피곤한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 저녁이 아닌 아침과 낮에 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평안하다는 거예요. 적을 코앞에 두고 잘 수 있다는 것은 평안하다는 증거입니다. 불안과 염려가 없어졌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평안을 허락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평안은요, 우리가 침묵할 때, 우리가 불평과 원망의 말을 입 밖에 내지 않고 침묵할 때 비로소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을 온전히 누리고 지킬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가 평안의 삶을 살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나의 삶에 놓여있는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 여리고성과 같은 세상의 가치들이 늘 언제나 내 눈앞에 놓여져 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때로는 하나님도 어떻게 할 수 없는 여리고 성벽이 있다고 우리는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현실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하나님도 어떻게 하실 수 없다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 홍해를 가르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리시고 요단강도 건너게 하셨지만 그 크고 거대한 여리고 성벽만큼은 어떻게 하실 수 없다고 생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사실은 우리가 믿고 고백하고 있지만 정작 내 인생을 창조하실 것이라고 믿는다는 것은 어렵습니다. 두 가지가 충돌을 하면 한 가지는 반드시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믿음과 현실이 충돌하게 될 때, 현실이 변할 수 없다고 믿게 되면 무엇이 무너집니까? 믿음이 무너지게 되어 있어요. 그러나 이와는 반대로 현실이 바뀔 수 있다고 믿는다면 현실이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여리고 성벽이 무너져 내리는 것처럼 동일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때에 우리의 삶에 놓인 여리고 성과 같은 문제들 또한 무너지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무너뜨리지 못하는 것은 세상 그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건강에 대한 불안과 염려, 믿지 않는 가족에 대한 근심과 걱정, 내일 일, 아니 오늘 일조차 알 수 없는 그 알 수 없는 막연한 두려움 가운데 놓여있는 성도님들이 이 자리에 계시다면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여 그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며 하나님 앞에 나의 삶에 있는 모든 문제들과 고민들을 내어 맡길 수 있는, 그리하여 진정한 평안과 안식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사랑하는 성동중앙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